DAESANG그룹은 육십여 년간 쌓아온 미생물 발효공학 기반의 첨단 기술을 통해 바이오 고품질 제품과 친환경 솔루션 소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가축의 건강한 생장을 위한 사료에 꼭 필요한 라이신 생산과 함께 아르기닌, 히스티딘, 트립토판 등 고부가 스페셜티 소재를 개발하며 animal nutrition 영역에서 사업 포트폴리오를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국내 최초로 사탕수수를 원료로 한 발효조미료 미원 개발 이후 자체 기술만으로 클로렐라 배양법을 개발하고 특허를 획득하는 등 바이오 영역에서의 기술 혁신을 거듭해왔습니다. 다양한 유망 소재 및 제로칼로리 당류 알룰로스 개발과 함께 나트륨 사용은 줄이면서 풍부한 감칠맛을 높여주는 천연유래 맛소재 나미노를 개발해 맛있지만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지향하는 클린 라벨 트렌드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바이오 기반의 식물 유래 원료를 사용해 토양에서 백 퍼센트 생분해되는 친환경 소재를 개발하여 다양한 산업과 제품에 사용되고 있는 석유계 플라스틱 원료를 대체함으로써 자원의 선순환에 기여하는 지속가능한 솔루션 소재를 제공합니다. DAESANG그룹은 첨단 바이오 스페셜티 제품과 친환경 솔루션 소재를 개발해 소재 산업을 선도하는 솔루션 provider로 진화하고 있습니다.